저는 좀 많이 넣어서 한번 먹어봐야지. 정상에서 아래를 보면 얼마나 아찔할까요? 오, 이렇게 공짜로 발 마사지도 하고. <laughs> 아, 이렇게 대박.
You're going to the space walk?
Was nice meeting you guys.
It was very nice.
음.
Bye.
Bye bye, bye bye, bye bye. 어머니 이따 봬요. 예, 예. 오늘 포항에서 둘째 날인데요. 이 방이 제가 어젯밤에 잔 방입니다. 어제 정말 포항에 제가 계획은 기차표만 사가지고 서울역에서 포항까지 가는 게 제 계획이었고요. 그 이후에는 아무 계획이 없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저희 친구 아버님하고 어머니께서 이제 저를 어, 맞이해 주시기 때문에 그랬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너무 재밌게 시간을 보냈어요. 어제 처음 간 곳이 포항에 이제 일출을 볼 수 있는 호미곶, 그리고 상생의 손이라고 이렇게 손이 두 개가 마주보는 데 있잖아요. 거기를 갔었고, 그 다음에 예전에 포항에 일본 사람들이 많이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일본 사람들이 예전에 살았던 그 거리가 일본인 거리라고 해서 아직도 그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거기를 가서 시간을 좀 보낸 다음에 갯마을 차차차라는 티비쇼가 있는데 그 촬영지가 포항에 있어요. 그래서 그 촬영지를 몇 군데 저희가 돌아봤고요. 포항의 유명한 한식집에 가서 돌솥 비빔밥을 먹었고, 그 다음에 또 뭘 먹었나? 아, 집에 와서는 아버님께서 또 아주 맛있는 짜파게티를 끓여주셔서 야식으로 먹고 어제 밤에 잠을 잤습니다. 어제 친구 부모님을 만나자마자 굉장히 친해졌는데 사실 제가 처음 본 분들이에요. 어제 처음 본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너무 따뜻하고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서 저도 굉장히 마음 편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친구의 다른 친구들 두 명도 굉장히 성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크게 피키하지가 않아서 뭐 어디를 가던 어떤 음식을 먹던 저희들하고 잘 어울려서 우리 다섯 명이서 너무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도 여행을 참 많이 했는데 제 여행 스타일은 어떤 관광지를 가는 것도 좋아하지만 저는 그 현지 문화를 체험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현지 문화를 체험하려면 그 현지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가는데 같이 가는 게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그런 여행을 저도 많이 다녔고, 이제 오랜만에 이번에 포항에서 다시 그런 좀 여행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고요. 사실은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또 다양한 모임을 많이 organize 하잖아요. 근데 모임 organize 하는 게 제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 제가 뭐 즐긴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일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진짜 이번에 포항 여행은 포항에 도착하는 것까지만 제가 신경을 썼고 그 다음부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부모님만 따라가면 됐었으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좀 힐링 트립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푹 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밤에도 너무 잠을 잘 잤어요. 제가 어제 한 열 시 정도에 잠이 들어서 오늘 여덟 시에 일어났으니까 거의 한 열 시간을 잔 거네요. 열 시간을. <laughs> 그래서 그런지 피부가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잠도 너무 푹 자고, 지금 두 친구는 방금 전에 집을 떠났고요. 그 부모님께서 그 두 친구와 함께 기차역에 갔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오시면 한 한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 저희가 또 이제 잠깐 밖에 나가서 여기 전통 음식이 있어요. 되게 유명한 물회라고, 물회를 먹고 그 다음에 또 포항에서 유명한 게 스페이스워크라고 해서 꼬불꼬불한 육교 같은 건데 거기를 되게 걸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포항에는 이제 포항 제철이라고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제철 회사가 있는데 그 제철 회사에서 그 스페이스워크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나서 그러면 얼추 시간이 제 생각에는 제가 오늘 밤에 일곱 시 기차인데 어, 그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 연휴라서 한번 전화했어. 건강하고. 지금 부모님은 친구 두 명 역에 데려다 주느라고 밖에 잠깐 나가 있고요. 저는 지금 <laughs> 거실에 있는데 저도 시간이 남아서 오랜만에 친구 몇 명한테 연락을 했어요. 사실은 정말 친한 친구고 저도 도움을 되게 많이 받은 친구인데 뭐 얼굴 보는 거커녕 사실은 이렇게 연락 한번 하는 것도 가끔씩은 바쁘다는 핑계로 엄두가 안 나는데 지금 딱 시간이 뭐 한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또 갑자기 또 친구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전화 좀 하고 지금 다들 그래도 그 잘 지내고 있어서 참 다행이고 목소리라도 들을 수 있어서 진짜 좋았습니다. 오셨어요?
네, 피시즈예요.
아, 야, 장 너무 잘 쉬었어요, 저는. 아, 예.
잤어요?
아버님 잘하셨어요? 예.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가는 장소는
그래서
현지인만 아는 포항 물회집에 지금 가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런 게 바로 저 혼자 여행하면 못하는 거잖아요. 이게 바로 또 현지인 두 분하고 제가 같이 여행을 하니까 가능한. 아, 횟집에서 오늘 물회를 좀 먹어볼게요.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이게 매일 가보.
아, 여기도 뭐 유명한가 봐요. 티비에도 나오고. 자, 콩을 좀 넣고.
우리 그때
매운탕이 먼저 나오네요, 여기는.
예, 예.
오.
오늘 그러네. 평소에 그러지 않는데.
와.
그걸 이렇게 넣어줘.
장어가 있네. 와.
그래서 너무 맛있어.
이런 거는 서울에 없어요. 고기를 먹으면 되는 거죠? 야,
네, 통째로 드세요.
참. 이거는, 이거는 뭐 포항 와서 이거 안 먹으면 안 되겠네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어차피 오면 꼭 이거는 먹으라 하잖아요.
예, 이거는, 이건 안 먹으면 안 되겠다.
이 얼음 좀 주이소.
회만 먹는 게 아니고, 음, 저는
아니, 다 줘요. <laughs>
그냥 이게
일단 이렇게 순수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저는 순수하게 먹어요.
예, 예. 이 깨끗해요, 너무. 아, 지금은 물회가 아니네. 그죠?
그렇죠. 지금 지금 뭐야 여기서
예.
물을 부어야 물이에요.
그래 좀 이거 뭐 일차적으로 그러니까 초장을 여기 회에 다 묻혀가지고 섞어가지고 예, 물을 조금 부어가서 물입니다.
예. 어,
아니 얼음 말고
음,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아주 차갑진 않네.
네, 저는, 예,
저 얼음은 여기 뭐
예.
시원하고 차갑다고.
왜냐면 이 시원하게 차가운 게.
야, 음, 진짜 맛있다. 이것까지 해서 만 원이에요, 일 인당?
어, 어,
엄청나네, 엄청. 제가
물 안 넣나?
예, 예.
할게요, 그러면. 예.
물 안 넣나?
저도 좀 시원하게 먹어보려고, 이제. 저는 좀 많이 넣어서 한번 먹어봐야지.
그럼 이 초장을 고추장 좀 더 넣어야 돼. 왜 시끄러져 버려?
어, 어, 아니, 근데 이게 맛이 괜찮아요, 사실은. 음. 여름엔 이거 꼭 먹어야 되겠어요, 진짜. 맛있다.
저는 겨울에도 저희는 자주 와요, 이 집에.
아, 겨울에도 드세요?
음.
음. 이거 뭐, 이거 하나 먹으니까 오늘 하루가 끝났네요, 그냥.
응.
진짜로.
<laughs>
어.
좋아, 숟가락 무봐.
아니, 안 먹을래?
와.
나는 그 물 있는 거 싫어.
예, 이게 뭐,
영광, 영광.
네.
예, 다른 거, 예, 숟가락으로.
숟가락, 숟가락, 예. 아니, 술은 안 드셔도 또 술은 잘 따시네.
아, 그거는
그러면 왜냐면 회사에서.
아이구나.
알지.
아이고, 뭐 술은 안 드셔도 술 따는 건 거의 프로시다.
우리 직원, <laughs> 우리 직원들하고 그냥 술자리는 깔끔하니까요.
허허허허. 그래도 이걸로 짠이라도. 물로 짠이라도 해.
아, 오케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유, 고맙습니다.
술 마시는 기분이네.
물회와 같이 먹는 맥주.
나도 야, 밥은 전혀 안 먹네.
아, 제가 밥을 많이 안 먹어요.
아, 이제 탄수화물은 별로 섭취를 안 하는 편이네.
많이 안 해요.
우리가 줄여야 돼, 사람들이.
아, 그러세요?
사실은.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중국에 생활하다 보니까 중국은 정통으로 가면 요리가 먼저 나와요.
예.
요리를 먹은 다음에 맨 나중에 이제 국하고 밥이 나와서 이미 배가 부른 상태니까 저도 이제 그게 약간 좀 적응이 돼서 그런지 밥을 많이 안 먹게 되더라고요.
밥이 안 먹어지니까. 어. 야, 또 신기하네, 그게.
스페이스 워크 쪽으로 가면
네, 아니, 그, 그, 영일대 해수욕장을 동시에 못 가봤잖아.
네.
으로 인해 가지고.
어? 바로 앞이네요.
예,
예.
어이, 영일대 해수욕장이 바로 앞이야.
지금, 예, 예.
포항의 가장 hot place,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대다, 지금도 사람이 꽤 있네요.
예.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저녁에 오면, 오면은 뭐 같으면은,
아... 자, 지금 저는 영일만 해수욕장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스카이워크, 스페이스워크가 또 유명한 관광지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스카이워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구나. 이제 방금 전에 스카이워크, 스페이스워크가 아니라 스카이워크를 보고 이제 스페이스워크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예.
어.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아버님 거죠?
예.
예, 제 거랑.
하나.
아, 이렇게 또 커피를 또 주시고, 아이고.
이게, 이게 내 것 같은데, 보니까는.
예, 지금 달달하신 게 아버님 거예요. 예.
예, 메이커 들어가서 맛있으니까 이렇게 파는 거다. 지방에는 그래 비싼 커피 그냥 먹으려고 안 하니까.
드디어 포항 스페이스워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네요.
만 십이 세 이하의
저기를 저렇게 하늘을
출입하여야 합니다.
걷는 거기 때문에 이게 스페이스워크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와, 아, 여기는 거의 롤러코스터 같이 쫙 올라갔다 내려오는데. 자, 드디어 제 차례입니다. 오.
오른쪽으로 가면 조금 더 경사가 완만하고요. 왼쪽으로 가면 조금 더 가팔라요. 올라가 보자. 와, 이게 엄청 가파른데요? 와, 이게 더군다나 오늘 같은 경우는 바람이 불어서 계단도 약간 좀 흔들리고 저도 좀 흔들려요. 이게 만만치 않아요, 올라가는 게. 어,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와, 일단은 이 계단 구간의 정상은 올라왔습니다, 지금. 아, 대단하네, 대단해. 밖에 경,
시원하다.
아우, 안 무서우세요?
아, 이거 시원해, 좋다.
예. 저 앞에는 거의 롤러코스터 같은 데죠? 여기는 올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여기는 올라갈 수가 없는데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잠깐 내려갈까요? 내려가, 어, 이게 흔들려, 이게. 이게 흔들려, 이게. 와. 와, 저기 아래 경사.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 자, 여기가 끝이고, 여기는 보시다시피 계단이 이렇게 안쪽으로 올라가 있어서 걸어갈 수가 없어요. 올라갈 수 있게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아쉽네, 좀. 자, 다시 정상이고, 정상에서 아래를 보면 얼마나 아찔할까요? 오, 이 정도, 이 정도는 보입니다. 아,
이거 이쪽이 너무 가파른 거 아니가?
방금 스페이스워크에서 내려왔습니다. 그 느낌, 그 스릴감은 제가 생각했던 것 기대 이상이고, 이게 무엇보다도 다리가 꽤 높아요. 그리고 막 흔들거리거든요. 오늘 특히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때 약간 좀 무서운 느낌이 들었는데, 롤러코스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수동적인 무서움, 거기에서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완전히 몸을 롤러코스터에 맡기는 거니까. 근데 여기는 제가 거, 걸어가면서 제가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결정할 수 있으니까 뭔가 능동적인 무서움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좀 달랐던 것 같고, 이게 사실은 공중에 이런 철골 구조물이 떠 있고 이 수많은 사람들을 지탱한다는 자체가 엄청나게 큰 기술을 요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를 만든 게 바로 대한민국의 대표 철강기업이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철에서 만들었는데, 진짜 포철에서 이 스페이스워크를 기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기증을 하면서 지역 이제 관광의 활성화도 되지만 포철의 기술을 전 세계에 과시하는 또 하나의 거대한 그 조형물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발은 또 신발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맨발로.
아, 이게 맨발로 이렇게 걸을 수가 있네요.
예, 맨발.
어. 여기 앞에 신발장이 있는데 여기다 신발을 벗고,
아, 이거 양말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간만에 운동 좀 하셔야지. 이 신발을 잘 안 벗어요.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라서 이런 걸 좋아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이거 좋네. 솔밭이에요, 여기가 위치가? 솔밭.
송도 솔밭. 그걸 집사람하고 운동하거든.
이게 아프죠, 약간. 야, 이렇게 공짜로 발 마사지도 하고. <laughs> It's quite painful. <laughs> 물을 좀 걷고, 맨발로 걷는 사람들의 동호회죠?
예.
예. 맨발 학교.
그러니까 이거 뭐 스테이크를 많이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어.
발 샤워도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냥 힘을 갖다 놓고 이래 하니까는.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죠?
예.
네, 잘 돼 있다.
이래.
그 다음에 이제 에어로, 그죠?
예.
아, 이렇게. 대박.
신발이 여기 나오네요.
허, 이제 여기서는 죽도시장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아버님? 아, 너무 이틀 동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뭐 마지막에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oul 오시면 꼭 연락 주세요. 예, 예, 예.
이래서 알겠어요.
예. 저 모자 안 쓰셔도 돼요?
아, 뭐 그냥 가자.
괜찮으세요? 예, 예.
좀 있으면 만날 거라 가지고. 네? 우리 상관이 없어요. 아, 아줌마 이거 무슨 젓갈이에요? 좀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저희도 사는 김에 하나 더 살게요.
고맙습니다. 아, 이것도 우리 어머니께서 낙지 젓갈을 사주셨어요.
아, 음, 가져가 오세요.
저희 부모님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예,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니요. <laughs> 그럴게요.
seoul 오시면 꼭 연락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그리고 혹시 뭐 만약에 못하면 전화 주세요.
네.
우리 요, 요 주변에 있어요.
예, 예, 제가, 제가 혹시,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세요. 네.
들어가세요.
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예.
어, 방금 친구 부모님께서 저 여기까지 데려다 주시고 낙지젓갈 선물까지 주시고 지금 갔는데요. 진짜 두 분 덕분에 이틀 동안 정말 제대로 힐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저 혼자 한 두 시간 정도 시간이 남았어요. 기차가 일곱 시인데 지금이 한 다섯 시 정도, 네 시 반인가요? 여기를 좀 둘러보고 바로 기차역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포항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섯 시가 조금 넘어서 그래서 여기서 뭐 한 시간 반 이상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죽도시장에서 시간을 더 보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머님하고 헤어지고 갑자기 좀 피곤해지는 느낌? 뭐랄까 이제는 그분들하고 헤어지는 순간에 아, 이제 포항여행은 끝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이미 마음이 들으니까 더 이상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구경할 그럴 기분이 아니잖아요. 기분도 그렇고 또 갑자기 급 피곤해진 느낌도 들더라고요. 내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정신없이 달려야 되거든요. 편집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이제 이번 주는 하루하루 매 시간 시간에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아까 어머님이 헤어지는 순간에 어? 이제 연휴는 끝났구나, 현실로 복귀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 여행 정말 잘했고 부모님 덕분에 정말 즐거운 여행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좀 즐겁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또 마음이 갑자기 좀 약간 좀 다운된 느낌이라서, 뭐 다운됐다기보다는 약간 좀 긴장? 아니면 이제 현실로 돌아온 느낌이라서 아주 막 이렇게 즐겁게 제가 얘기는 못 드리는데 그게 삶인 것 같아요. 전환하는 시점, 트랜지션 할 때 긴장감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약간 좀 우울한 마음인데 또 집에 돌아와서 내일 아침에 이제 일어날 때는 힘들겠죠. 근데 일어나서 막상 또 하루를 시작하면 또 하루가 잘 가고 저도 또 괜찮을 거예요, 분명히. 예. 이틀간의 제 포항 여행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저를 이틀 동안 잘 케어해 주신 친구 부모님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모님 다음에 서울에 올라오실 때는 저한테 꼭 연락 주셔야 돼요.
고맙습니다.
네.
근데 구천오백 원에 그거에 그, 그
요즘 이십이 줄도.
오. 방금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기차에서 한 두 시간 넘게 쉬어서 그런가요? 아까보다는 좀 괜찮은데요. 그래도 여전히 내일부터 있을 한 주에 대한 압박감이 있네요. 뭐 항상 마음이 즐겁고 가벼울 수는 없잖아요. 마음이 무거울 때도 있고, 그러니까 또 가벼울 때도 있는 거고, 아래도 있고 위도 있는 것처럼 그게 뭐 삶의 up and down이 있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아, 자, 그래도 왔으니까 Hello seoul. <laughs>